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어느 한 경제학자는 이 세상엔 절대 공짜 점심은 없다라고 말했고, 저는 지난 수십 년간의 경제적 자유의 여정을 통해 이를 직접 몸으로 부딪혀 겪어내며 삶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절대 빠져서는 안 될 거대한 삶의 싱크홀을 적극적으로 피해 원하는 성공의 정상에 무사히 안착할 수 있는 방법과 꿈을 완성시킬 수 있는 하나의 원칙으로 삼아 지금의 자리에 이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며 주목해야만 하는 공짜 점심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그 뒤에 숨겨져 있는 진짜 가격을 알아내어 성공의 0점까지도 잡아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성공실적 훈련법 15번째 훈련법이기도 합니다. 수도 없이 많은 공짜 점심의 유혹을 이겨내며 알게 된 중요한 사실 하나는, 공짜에는 일정한 공식이 있어 반드시 갚아야만 하는 이에 상응하는 대가가 반드시 존재하고, 그 대가는 공짜가 주었던 그 당시에 달콤했던 것 이상으로 훨씬 더 많은 비용과 노력의 대가를 절대적으로 요구한다는 것과 그 대가를 치를 것인가 말 것인가를 판단해야만 하는 그 순간의 선택은 오직 우리에게 있어 공짜 점심의 무서움과 정체를 충분히 알고 대처할 수 있도록 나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리드하여 성공의 정상에 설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깨닫게 된 공짜 점심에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성공 원칙은 양잿물을 먹는 물로 착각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옛말에 이르기를 공짜라고 한다면 양잿물도 마신다라고 했고, 그 양잿물의 실체는 당시 서양에서 빨래할 때 쓰던 수산화 나트륨, 즉 그 희석된 잿물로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빨래 세제와 전혀 다르지 않은 독극물에 가까운 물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물조차도 공짜라고 한다면 아무런 스스럼 없이 벌컥벌컥 들이켜 마신다는 말인데, 비록 아주 오래전에 만들어진 격언이라 할지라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고, 특히나 아무런 노력 없이 성공하겠다 하며 충분한 대응과 경험, 노력조차 없이 그저 빠른 길을 가겠다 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전적으로 의지하거나 복권과 주식, 거기에 가상화폐, 창업에까지도 뛰어들 때 그때 마시는 물이 바로 우리가 절대 마셔서는 안 될 금기의 물, 양잿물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양잿물에는 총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나를 나락으로 이끌려는 의도가 분명한 유혹이라는 양잿물이 하나이고, 또 다른 하나는 내 노력 여하에 따라 양잿물을 생명수로, 생명수를 다시 양잿물로 바꿀 수 있는 것이 그 두 번째인데, 그것이 어떤 형태이든 방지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바로 상식에 기반하여 기본에 충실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본을 제가 증권회사 다닐 때 가장 좋아했던 책 이기는 투자에서 피터 린치가 이렇게 강조했는데, 제 아무리 오래 걸려도 반드시 내가 심은 나무에서 맺은 열매가 가장 가치있고 알찬 열매이다. 강세장에서도 약세장에서도 돈을 언제든 충분히 벌 수 있다. 하지만 욕심으로는 절대 돈을 벌 수 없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양잿물은 오직 단 한 가지의 마음에만 기생합니다. 그 마음은 우리가 갖고 있는 가장 어리석은 마음이고, 노력 없이 그저 빠른 길을 선택하고자 하는 욕심이 바로 그것인 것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며 어쩔 수 없이 수도 없이 많은 시행착오를 필연적으로 겪습니다. 헌데 그 시행착오들과 더불어 내 욕심까지 더해져 내 인생의 뿌리까지도 송두리째 흔드는 막대한 실수를 만들고, 거기에 통제조차 불가하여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까지도 잃게 만드는데, 이를 적극적으로 방지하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만 하는 그것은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노력의 대가 없이 이룰 수 있는 것은 절대 없고, 노력의 과정을 무시하고 뭔가를 바랬을 때 그 대가가 바로 우리가 언젠가는 반드시 토해내야만 하는 매우 비싼 공짜 점심의 진짜 값이라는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제가 수십 년간 반드시 지켜왔던 절대적인 원칙 하나는 결정할 때 절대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는다는 것과 내 선택에 후회가 없도록 하기 위해, 그리고 스스로의 선택에 힘을 얻기 위해 전문가에 준하는 만큼의 지식을 반드시 얻어 의사결정을 내리고 그 모든 결정에 따른 결과 역시도 반드시 내가 직접 책임져야 한다는 것이 그 원칙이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들여야 하는 노력과 정성의 강도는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33가지의 이로운 물들 중에 백비탕을 만들 때 정성에 준하는 것들이었고, 비록 그것이 아주 평범한 물일지라도 100도 이상 펄펄 끓여 식히기를 100번 반복하게 되면 절대 떨어질 것 같지 않은 그토록 힘겹게 붙어있던 물 분자들이 잘게 쪼개어져 우리 몸에 들어와 빠르게 흡수되어 모든 경락에 직접적으로 소통시켜 몸을 이롭게 만든다는 것이고, 그것이 설사 아주 사사롭고 하찮은 일일지라도 100번을 끓여내는 정성과 노력을 기울이게 되면 그것이 바로 나를 이롭게 만들어 성공으로 이끌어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토마스 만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성의가 있으면 상대방에게 거짓이 있을 수 없고, 자기 자신에게 거짓이 있으면 상대방에게 성의가 있을 리 없다. 주는 대로 받고 받는 대로 준다. 이것이 바로 인생이 주는 최고의 섭리이다. 성의가 성의를 낳고 허위가 허위를 낳듯 성실이 성실을 만나고 불성실이 오직 불성실만을 만난다. 성공을 꿈꾸는가? 그렇다면 상대방에게보다 나 자신에게 먼저 성실하라. 상대방에게보다 나 자신에게 먼저 성의로 우선 대하는 것이 바로 성공으로 이르는 가장 빠른 길이다. 내일 이 시간에는 백비탕으로 만들어 불같은 노력을 기울일 때 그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환경을 어떻게 올바르게 선택하여 성공에 이를 것인가? 그 성공 실전 훈련법 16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이 러스킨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인생은 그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성실로 만들어 가는 것이고, 하루는 그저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아주 특별한 그 무엇들로 채워 나가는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그저 흘러갈 수밖에 없는 인생을 성실함으로 채워 오늘을 만들 수 있는 성공 영감과 그런 오늘 하루를 내가 갖고 있는 아주 특별한 것들로 채워나갈 수 있게 만드는 강한 동기부여까지도 함께 얻는 계기가 될 것이라 감히 자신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던 스탠포드 대학의 행동 설계에 관한 논문에 약간의 제 경험을 마지막 부분에 얹어 소개해드리며 마칠까 합니다.
저는 여기서 이만 먼저 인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어디에 계시든 성공에 한 걸음 더 다가서시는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 저는 내일 아침에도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성공 영감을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적 자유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동 설계는 아주 가벼운 변화 하나로 삶의 큰 변화를 이끌 수 있는 동력원이고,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행동해 나갈 수 있도록 내 주변과 내 의도에 맞게 환경들을 조성해 나간다. 그 중에서도 포그 행동 모형은 인간의 모든 행동에 각자만의 환경을 결정짓는 세 가지의 요소가 있고, 이들 3요소가 매우 상호적인 관계로 밀접하게 관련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함께 알려주었다. 그 행동을 유발하는 세 가지 요소, 즉 동기, 능력, 자극은 어떤 행동을 하고자 할 때의 동기와 능력을 향상시키는 욕구, 그리고 어떤 행동을 촉진하고 유발시키는 잠재적인 자극이 그것이고, 이 모든 것들이 함께 어울려 행동으로 촉발시키는 신호를 만들게 된다. 그리고 그 신호들이 내 안에 계속해서 쌓이게 되면 내 꿈과 비전에 걸맞는 성숙된 생각을 품을 수 있게 만들고, 그 성숙한 생각을 바탕으로 내 성공에 준하는 노력에 대한 올바른 행동들을 만들며 오로지 내 의지만 의지하고 탓하며 급격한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선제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환경부터 먼저 만들어 그렇게 만들어진 변화들을 직접 체험하고 행동해 나가면서 삶의 변화를 함께 이끌어 마침내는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얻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온전한 믿음의 근간은 절대 몽상적이고 이상적이지 않으며 지극히 현실적이어서 타인보다는 나 자신을 먼저 의지한 상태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들이고, 그 순간에 이르러 수도 없이 많은 선택들을 강요받으면서도 그 선택들이 주는 강력한 신호에 의해 오늘도 우리가 도전에 나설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선택의 중심은 올바른 선택을 한 나로부터 만들어지게 된다.